지금 마이린 TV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저는 서연입니다. 제가 서연님과 함께 친구 생일 선물을 사러 다이소에 왔는데요. 예산은 총 10,000원입니다. 좋은 선물을 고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다이소에서 먹을 것을 파네요, 여러분.
여기 후비쿠키 있어요.
근데 와, 마시멜로도
오,
여기 마시멜로가 2,000원, 1,000원 싸고
비싸. 망고가 또 있네요.
맞아요. 서연님이 좋아하는 망고 맛. 망고 마시멜로 생일 선물로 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본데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네.
그쵸?
근데 생일 선물은 물건이 낫지 않을까요?
음료수도 파네요.
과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탕이네요?
어? 슈퍼에서 완전 이거 신거 아니에요?
이거 네, 슈퍼레몬 슈퍼스타. 와, 여기는
여기는 문구, 각종 문구.
여기 있는 거 사도 좋을 것 같은데, 샤프?
근데 샤프는 제 친구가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한 뭔가 독특한 거 없을까?
독특한 거?
이거.
붓펜이요?
네, 붓펜 없을 거 아니에요.
붓펜은 그래도 학교에서 쓸 수 있잖아요.
네?
이거는 쓸 데도 없잖아요. 그리고
<laughs> 그건 그래요. 딱히 쓸 곳이 없긴 하죠.
오!
뭐예요?
연필깎이.
연필깎이. 오! 저희 반에 연필깎이가 손잡이가 망가졌어요.
저희 반은 아예 망가졌어요.
이게 그래서 막 손으로 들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이거 약간 왠지 모르게 명품 같은 기분은 뭐지?
맞아요. 이거 막 엄청 좋아 보인다.
여기는 필통이 있네요.
필통 사줘도 좋을 것 같은데? 에? 뭐야 이건? 공룡 모양 지우개?
이게 지우개예요?
네.
근데 여자친구야.
맞아요. 아, 이게 신기하네요.
<laughs> 우와, 이거 뭐예요?
이것도 지우개. 와.
근데 이건 잘라서 사야 돼요.
다양한 신기한 지우개가 정말 많네요.
오. 파일 같아요.
아, 그러네.
캐릭터가 완전 귀여워요.
우와.
얼마지?
필터.
1,000원.
1,000원.
몇 개 들어가 있나? 하나?
하나.
비싸다.
응.
비싸다. 싸게 해주세요. 깎아주세요.
응.
<laughs> 편지지.
또 편지지들이 많네요. 오, 영국 국기. 오, 이거 예쁘다. 예쁘지 않나요? 뭔가 이게 웨딩 수제 카드.
제가 헬로키티를 좋아하고 친구도 헬로키티를 좋아해가지고 이거 자석인가 보다. 자석.
아, 자석? 아, 화이트보드에 붙일 수 있는 거네.
오.
이거 냉장고에 붙여도 되겠다.
1,500원이나.
네. 오, 여기는 장난감들 같아요.
여기도 장난감.
오, 마이크 블록?
마이크로 블록 작은 거.
이런 네.
엄청 작은 거요. 건담이다, 건담.
오,
비즈다, 비즈.
많네요, 굉장히. 완전 넓어요.
근데 뭐 사실 거예요? 친구 선물?
네, 일단 둘러보고 사야죠.
지금 엄청,
아니, 저기도 많아요.
네, 아직 많이 남긴 했어요, 엄청. 여기 선물 박스도 있네요.
여기다 선물 넣어서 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포장을 할 거여서. 헉! 안에도 있어요.
오, 그러네?
근데 이거 봐봐요. 이게 더 놀라워요.
<laughs> 엄청난데? 파티용품 파는 곳이네요. 와, 여기 마이크도 있고.
마이크. 이게 진짜 되는 거예요?
안 되겠죠? 생일 파티 머리띠.
써보세요.
왜요, 왜요?
<laughs> 거울 보세요, 저기.
여기는 핸드폰 케이스가 있네요?
핸드폰. 근데 제 친구 핸드폰이 뭔지 몰라가지고.
우와. 엄청 예쁘다. 케이스.
반짝반짝거려요. VR 글라스?
아, 이거 이 안에 박스가 들어있어서 그걸 조립하고 여기 안에 폰 넣는.
아, 저 이거 집에 있는데요.
네.
좋아요.
아, 여기 신기해요. 완전 막 돌아보면 막 다른 모습.
롤러코스터가 제일 재밌어요.
오, 여기는 할로윈 용품이 있어요.
오! 할로윈! 난 이거 써볼래.
이거.
아!
하이.
어때요? 총.
여러분 어떠신가요? 근데 서연님 또 언제 선물 사요? 선생님?
너무 예쁜 게 많아서 뭘 고를지.
이게 10,000원밖에 없어서.
여기 네일들. 화장품. 근데 벌써부터 화장품을 하면 안 좋아요. 여기 모자 있어요.
오, 모자.
모자. <laughs>
우와, 다 멋지다. 어떤가요, 여러분? 거울이 어딨지?
여기.
서연이 한번 써보세요. 오, 잘 어울리는데요?
근데 저는 이게 생일 선물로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친구가요, 보라색도 좋아하고 이런 수영 모양도 좋아해가지고 완벽한 것 같아요, 이게.
네. 아하.
일단, 네.
그럼 이거요? 아, 그러면 벌써 반을 썼어요. 이게 5,000원이에요, 5,000원.
네. 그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 모자면?
그렇죠. 모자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아, 서연님이 드디어 하나를 샀어요.
맞아요.
네, 반을 구경해서 하나. 어, 거울이 와, 진짜 예쁘다.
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그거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걸 사면 2,000원이니까 3,000원이 남아서 포기하자.
이거
이건 너무 할머니들
할머니네? 이게 왜 할머니?
저 약간 디자인이 옛날식 같지 않아요?
그런가요?
오, 병들.
오, 별 예쁘다.
오, 여기 파우치도 있어요. 파우치 살까요? 이거 똑같이 2,000원인데 파우치가 너무 끌리는데?
네. <laughs> 그래요? 파우치도 지금 종류가 많은데 어떤 게 좋아요? 지금?
두꺼? 어? 오, 이거 제가 처음 보는데요? 이런 파우치는?
이런 거 그 어디 있지? 소풍 갈 때 가면은 가지고 가면
아, 이거 그때 도시락이고요. 네, 화장품을 쓰지 않아가지고 파우치는 필요 없어요. 파우치는 어른 돼서.
여기는 가방이 정말 많네요.
가방들. 어? 이건 수영 가방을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예쁜데요?
<laughs> 왈로아?
색깔이? 아!
오, 이거 가방 괜찮은데요?
오, 예쁘다.
그죠?
네.
오, 이거 2,000원이에요. 괜찮은데요? 색깔 무슨 색이 나요?
저는 이 별 모양.
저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할까요?
저 이게 좋은데, 이거?
이거 할까요?
네. 이제 2,000원 남으니까.
2,000원이면 아까 봐뒀던 문구 쪽으로 갈까요?
문구 쪽이요?
네. 어? 이거 뭐지? 2,000원인데?
이거 사인펜.
우와. 우와, 이렇게 나와요. 우와.
예쁘네요, 색깔이.
네.
오.
이거 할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제 10,000원을 다 썼습니다.
계산.
10,000원이요. 포인트 있으세요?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서연님과 함께 다이소에 와서 친구 선물을 사봤는데요. 네, 친구 선물 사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되게 싼 것도 많고 예쁜 것도 많아서 되게 저렴하게 사고 좋았어요.
네. 저도 다이소에 진짜 가격이 싼 제품들이 많고 또 다 예뻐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이제 집에 갑시다. 친구한테 선물 보내주러.
시청자 의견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만원이 있다면 친구 생일 선물로 무엇을 준비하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